태리야, 하준이 온대. 하준이 기억나? 아니, 아직 안 왔어. 태리야? 아직 안 왔어. 온대. 하준이. 이거 태리가 좋아하는 이거 하준이가 갖고 놀면 어떡하지? 하준이가 이거 가져간다 그러면 어떡하지? 헉? 어떡할까? 하준이 줄 거야? 소중해? <laughs> 이건 소중해? 하준이 반가워하네? 아이고, 야야야.
애기 내려놔. 애기가 내려놓으면 아직 울 것 같아.
<laughs> 얘 왜 이래?
있잖아.
<laughs> 몰라, 일단. 일단 진정해야 돼.
지금 좀 적응이 돼야 돼.
태리는? <laughs> 왜 갑자기 숨어 너?
아.
너 꼬? 진정해야 돼. 꼬리는 왜 자꾸 흔드는 거야, 너 근데?
표정 봐.
일로 와봐, 너도 안아줄게. 하준이랑 눈 마주칠래?
망망.
망망.
망망 하지 망망 좋아해.
망망. 싫어?
울 것 같아.
악수할래? 악수? 악수, 손. 손. 아니야? 아직은 낯설어. 그럼 이렇게 쳐다만 봐.
아직은
너무 가까이 안 갈게.
시간이 필요하지?
하준이. 아, 부드러워.
어.
<laughs> 눈 뜬다.
하준아, 태리 눈빛 봐봐. 지금 너무나 간절하다고.
<laughs> 약간 지금 알고 그러는 것 같은데, 하준이.
알고 그런 것 같아. 태리 지금 시무룩하다고.
약간 지금 알고 그러는 것 같은데, 하준이.
알고 그런 것 같아. 태리 지금 시무룩하다고. <laughs> 얼른 던져줘, 가서.
하준아, 뺏어. 이거 뺏어. 그렇지, 그렇지. 뺏어. 아니, 뒤그렇지. 뺏어, 뺏어. 그렇지. 아이, 잘했다. 아주 좋아한다. <laughs> 던져. 그렇지. 오.
근데 자꾸 왜 나한테 오냐고. 하준이가 던져줬잖아. 그렇지, 뺏어! 그렇지, 그렇지. 어? <laughs> 하준아 뺏겼어. 그거
하준 양말 벗고 놀까?
아니야?
양말 벗고 놀아.
그래, 미끄러우니까. 어? 큰일 났다. <laughs>
하준 양말 가져갔어. 태리가. 양말 줘, 태리야. 하준이 양말 그거밖에 없어.
던지래. 태리가 툭툭 친다, 코로. 그렇지. 그렇지. <laughs>
아니, 근데
그렇지, 던져줘.
던져.
던져. 그렇지. 그렇지, 달려온다. 왜 나한테 줘? 줘, 그것도 던져. 던져.
그거 완전 그럼 썸네일 각 아니야?
그러니까.
하준아, 태리 어딨어?
하준아, 멍멍이 어딨어?
멍멍이 어딨어, 멍멍이.
멍멍이.
이거 멍멍이 줘. 응?
우와, 멍멍이 줬다.
아, 했어? 어, 그랬어?
멍멍이가 아 했어?
어.
그랬어.
어, 그 놀랬어, 얘가? 어, 알았어, 그만해.
네.
<laughs> 웃겨?
지금 이것만, 이 얘기만 5분째 하고 있는 거야, 지금.
어, 그랬어.
그랬구나. 아우, 그랬어?
마마 정인이 지금 일어나서 가잖아. 근데 옆으로 쫓아다니면서 얘기하고 있어.
계속 정인이한테 말해. 우리한테 말 안 하고, 그치?
어, 그게 뭔데? 도대체 뭘까? 해석해주세요.
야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밟았더니, 어?
어, 아, 그래, 그런 건가?
하준아, 이제 태리랑 인사해야 돼.
응, 태리랑 인사하자. 우리 태리 또 만나자. 다음에 와서 엄마 아빠 여기.
태리, 태리 안녕 해야지.
엄마 아빠 오면 태리 인사해줘.
태리 안녕 해.
태리 빠빠.
태리 안녕.
태리야 빠빠.
또 보자.
태리 빠빠. 안녕. 멍멍 안녕. 너 머리 조심해라. 멍멍 안녕. 응?
마마. 태리 도망가. <laughs> 안녕. 다음에 또 보자.